네, 찾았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매입한 차량인데요. 제가 현장 동영상을 찍을 여건이 안 돼서 제가 상품화 다 됐고요. 이게 뭐 현장에서도 깨끗했고 지금 판금도색 없이 광택 세차만 된 차량입니다. 자, LPI, LPG 차량인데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그 엔진 scuffing 소리가 많이 나는 차량이 흔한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죠? 와, 엔진 진짜 합격이고, 외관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더뉴 K5 14년식이고요. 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실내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 이게 실내 상태도 보시면 알겠지만 워낙에 원체 깨끗했고 광택만 한 차량이라서 친환경 연료 LPI 차량이고 10만 킬로밖에 안 타신 차량입니다. 이게 14년식이고요. 10만 킬로밖에 안 타신 차량이고, 제가 이제 입고해서 이제 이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 룸미러 후방 카메라를 설치할 예정이고, 버튼 시동하고 열선 시트까지 있습니다. 자, 디럭스 차량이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요즘은 티맵이나 카카오맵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거치대 그대로 드릴 거고요. 하이패스도 다 돼 있고, 자, 에코 기능이라든지 디럭스 옵션인데 버튼 시동이랑 뭐 웬만한 옵션은 완전, 완전 기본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차량 상태가 LPG 차량이라서 제가 현장에서 최고가를 드리고 매입을 했고, 보시는 것처럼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던 차량이라서 더뉴 K5 LPI 모델 같은 경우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많고 찾는 분이 꽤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자, 시운전도 해보고 후방 카메라 매입해서 엔카 진단, 성능 뭐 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운전하고 있는데 도이치월드에서 이제 성능장이랑 이쪽으로 가는데 오르막길이라든지 요철이 많아서 시운전 해보기 진짜 좋은 코스입니다. 자, 요철 한번 넘어볼 텐데, 요철 그 하체 상태 진짜 짱짱하고요. 활대링크, 로커암, 등속 조인트 등등 뭐 삐그덕 삐그덕 소리나 덜커덕 덜커덕 소리 전혀 안 납니다. 하체 짱짱합니다. 차 너무 잘 나가네요 진짜. 와우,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laughs> 와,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중고차라는 게 외관 스크래치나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보지 마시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엔진 미션, 하체 상태가 어떤지 요 상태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차량 진짜 엔진 미션이라든지 뭐 주행거리 이를 감안했을 때는 진짜 최고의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흰색 모델이 많진 않고요. 그 LPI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은색이나 뭐 검정색이 좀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흰색 차량 젊은 감각으로 친환경 차량을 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냥 고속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대 밑에 쪽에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오, 차 진짜 예술이네요, 예술. 와우. 와, 차 진짜 잘 나가네요. K5라든지 소나타, YF 소나타, 소나타 브릴리언트, 이 차량이 이제 엔진 scooping 소리가 좀 유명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엔진을 켜보시고 엔진 소리가 나면 이게 scooping 엔진 보링하는데 비용이 한 120 정도 100에서 120, 130 정도 듭니다. 그 비용을 갖다가 이제 수리라고 팔거나 아니면 저희가 현장에서 수리를 해가지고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는 경우 그냥 팔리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소리가 엔진 미션 보증이 안 되고요. 성능 보증 보험을 들어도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꼭 유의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그 부분 빼고는 다른 거는 큰 특별한 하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중고차 구매하실 때 꼭 유의해서 중점적으로 보시고, 핸들에 이 커플링, anti-pass 소리나 이런 거 몇 가지 고질병이 있는데 그런 것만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신다면 좋은 차를 구매하시는 요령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에어컨도 한번 틀어볼게요. 여름에는 진짜 뭐 엔진 미션 못지않게 에어컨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어컨이 안 나오게 되면 비용이 보통 한 30에서 50만원 정도가 기본적으로 수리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에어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도 잘 꼼꼼히 따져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어컨 잘 나옵니다. 시원하게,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자, 뭐 외관 상태라든지 뭐 엔진 미션, 그 다음에 에어컨 뭐 작동 상태 뭐 이런 거 다 괜찮고요. 특별하게 흠잡을 건 없는 차량이라 제가 여기 뒤쪽에 후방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를 설치한 다음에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거래하는 오토카라는 업체, 내비게이션 업체에서 제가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를 매립을 했습니다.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매립을 했고, 네, 제가 좀 잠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페 후방 카메라 룸미러에 달아서, 보통 요즘에는 다 핸드폰으로 하시니까 핸드폰 거치대로 드리니까 이쪽을 해서 후방을 보실 수 있게 장착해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 쪽에도 없고 펜더 하나 교환, 단순 교환밖에 없는 차량으로 판정되었습니다.